선물 김진한. 현대자동차에서 하는 세잎클로버 소원 성취에 자전거를 갖고 싶다고 응모했다. 교통사고로 부모를 잃은 학생에게 소원을 들어주는 행사. 내 사연이 뽑혔다. 아빠가 나한테 자전거를 선물해 주신 것 같다. 오 년 전 돌아가신 아빠, 나는 아빠를 잊고 있었는데 아빠는 날 기억하고 있었나 보다.
경북 봉화의 한 시골 마을. 엄마 아빠와 함께 행복하게 살던 여덟 살 소년은 친구들처럼 멋진 자전거가 갖고 싶었습니다. 소년에게 자전거를 꼭 사주겠다고 약속한 아빠. 그러던 어느 날, 아빠는 교통사고로 소년과 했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글재주가 남달랐던 소년은 시를 쓰면서 아빠에 대한 그리운 마음을 달래곤 했습니다. 그리고 육 년이 흐른 후 소년은 그토록 갖고 싶었던 자전거를 선물 받았습니다. 열네 살 시골 소년의 아주 특별한 꿈찾기 프로젝트가 지금 시작됩니다. 아빠에게 자전거가 갖고 싶다고 조르던 여덟 살짜리 꼬마는 어느덧 열네 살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시골집에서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소년은 이 다음에 커서 멋진 검사가 되고 싶다고 하는데요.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나쁜 길로 안 가고 요새는 세상이 너무 험하잖아요. 지금처럼 요래 착하게 요대로만 성장했으면.
진한이와의 첫 만남은 대구 경북대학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진한이는 교통사고 유자녀의 꿈을 찾아주는 현대자동차 세잎클로버 찾기 프로젝트에서 꿈찾기 멘토 정란 씨를 만나 진로 멘토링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정란 씨는 진한이를 위해 경북대학교 로스쿨 재학생 문인곤 씨를 소개시켜줬습니다.
교수님 컴퓨터를 극복하신 교수님 계시고.
로스쿨을 방문해 검사가 되고 싶은 자신의 꿈을 마음속으로 조금 더 구체화시켜보는 진한이.
여기 선배, 일 년 선배. 질문할 거 진짜 다 하고 가. 맞아. 어. 일단 네가 검사가 되려면 로스쿨 먼저 와야 된다고 했잖아. 어떻게 운이 안 좋으면 안 될 수가 있어. 그 정도로 검사가 힘든 거야. 근데 진짜 자기가 열심히 하고 꿈이 있고.
나쁜 사람들을 혼내주고 착한 사람들을 이렇게.
이번 로스쿨 방문은 진한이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검사가 왜 되고 싶은지 말해줄 수 있어?
그냥 재판도 해보고 싶고 사람들의 인권을 보장해주고 싶어.
음. 재판도 해보고 싶고 인권 보장해주고 싶고 열심히 해야 돼.
네. 네.
알겠지? 운동도 열심히 하고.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야 문화체험의 기회가 많을 수도 있겠지만 진한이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렇지만 청소년 때 많은 걸 경험해보지 못했었어요. 근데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꿈이랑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볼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정란 씨는 진로 멘토링을 통해 진한이에게 더 많은 걸 보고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진한아, 오늘 로스쿨 갔던 거 어땠어?
다들 바쁘신 분들인데 저 때문에 약속도 깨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많은 걸 배워가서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멘토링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이십사 시 편의점? 언제 가도 열려있고 편하고 좋으니까.
다음 날, 경북 봉화의 시골집에서 다시 만난 진한이. 진한이에게 세잎클로버 찾기는 어떤 의미일까요?
꿈을 이루고 찾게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 꿈을 더 확실히 이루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공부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앞으로.
검사가 되고 싶은 꿈을 이뤄 자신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는 진한이. 진한이의 소중한 꿈을 현대자동차가 응원합니다.